자, 오형식 설명을 다시 이제 돌아가서 할게. 시간을 좀 줄이고자 필기하는 것들을 미리 좀 해놓는 편이야. 첫 번째 문장, I make him cookie. 몇 형식 문장이야? 나 만들어. 명사, 명사지. 동사 뒤에 나온 명사는 무조건 목적어야. 자, 그를 만들었어. 아니지. 뭘 만들었어? 쿠키를 만들었지. 이게 직접 목적어, 을를로 끝나는 거. 자, 누구 위해서? 그를 위해서. 그를 위해서. 그에게 쿠키를 만들어 줬다라고 하는데, 아이 참 힘드네. 그에게 쿠키를 만들어 줬다라고 하는데, 줬다는 말은 없어. 이거 그냥 한국에서 편하게 한 거야. 내가 지금 쿠키를 만들었어. 근데 만들어서 바로 줬어? 못 처먹어. 이렇게 줘? 미친 거잖아. 말이 안 돼. 그냥 한국에서 편하게 쓰고, 야, 웬만하면 그리고 만들었으면 좋겠지. 안 줄 거면 왜 했겠니? 근데 내가 내 애인을 위해서 이거를 만들었어. 이걸 줘야지 했는데 그 새끼가 바람 피고 있어. 그럼 줄 거냐고. 안 주지. 만들었는데 개새끼. 어휴, 이렇게. 그러니까 상황극이잖아. 상황극. 씨. 이렇게 하겠지. 그래서 해석을 하면 쿠키를 만들었어. 왜? 걔를 위해서 만들었지. 그래서 이 4형식 문장을 3형식 문장으로 바꾸면 쿠키 쓰고 여기는 아이고, for him이 나오게 돼. 전치사가 for를 쓸 수밖에 없지. 나는 쿠키를 만들었어. 그를 위해서. 이게 되지. 이런 거는 4형식 동사 그냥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하자면 이거 뭐 있냐면 이것도 애들하고 만들었어. 애들 쉽게 외우게 하려다 보니까 뭐지? 맥도날드 버거를 요리하자. 맥도날드, make, buy, get, cook. 요런 동사들은 잠깐만, 뭐니 이건 또. 미안해요. 이런 동사들은요, 전치사 for를 써요. 4형식을 3형식으로 바꿀 때. 됐죠? 4형식, 3형식 바꿀 때. 그래서 주어, 동사, 쿠키가 목적어, 전명구 가로치고. 자, 요런 건데, 요거를 근거로 설명해 주자면, 봐봐. 내가 지금 승질이 나서 걔를 진짜 쿠키로 만들었어. 그래서 걔는 쿠키가 됐어. 그래서 내가 씹어 먹었어. <laughs> 잘 어울리지? I make him cookie. 내가 걔를 진짜 쿠키로 만들었다고. 그럼 이번엔 관련이 있지.
사형식 문장에서 I make him cookie는 걔랑 쿠키랑 전혀 관련이 없어. 뭐 걔가 받았잖아요. 줄지 안 줄지 모른다고 이씨. 걔랑 쿠키가, 걔가 쿠키가 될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얘가 지금 쿠키가 돼버린 상황이면 이 쿠키는 뭐가 돼? 목적격 보어가 돼. I make him cookie 이게 되는 거야. 이해돼? I make him cookie 이렇게 되는 거라고. 됐어? 오케이. 오형식 보어라는 거는 목적어랑 보어랑 관련이 있는 거. 이 형식은 주어랑 이 형식 보어랑 관련이 있지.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이 목적어랑 보어가 관련이 있어야 돼요. 되셔요? 네. 요걸 봐주세요. 가볼게요. I had him steal the coin. 내가 시켰어. 가졌어 하지만 내가 그를 가질 수는 없잖아. 그 남자를 갖고 싶니? 아 참. 그러지 마라. 니들은 다 남자다. I had him steal the coin. 내가 그 새끼 시켜서 코인을 훔치게 했죠. 걔가 코인을 훔치죠. 관련 있죠. 그럼 보어예요. 이게 보어예요. 돼요? 자, I had the coin. 내가 코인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해석해도 되는데요. 뒤에 뭐가 나왔죠? 근데 코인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훔쳐요? 훔쳐져요? 훔쳐지죠? 관련이 있죠? 네, 이게 보어예요. 오형식 보어의 특징은요. 목적어랑 보어가 관련이 있어야 되는 게 기본이고요. 이게 관련이 있는 조건 후에 능동이면 동사를 봐요. 동사를 보세요. 관계가 수동이잖아요. 그럼 우리 수동 아는 거 뭐 있어요? 피 터지게 쳐맞는 거. 피가 두 번 터지는 거예요. 수동. 피 터지게 내가 때려. 그래서 넌 피 터지게 맞잖아. 피가 두 번 터지는 거. 수동. 당하는 거. 코인이 훔침 당하죠. 그럼 PP. 웃으면서 얘기하니까 진짜 같잖아. 아, 웃으면서 얘기 안 하니까 진짜 같네. 진짜 아니란다. 자, the coin stolen이 되는 거지. 그래서 PP. 이해됐어? I had him steal the coin. 내가 걔한테 코인을 훔치게 했어. 자, 관계가 있지? 그럼 보어야. 보어인데 능동이지? 그럼 뭘 봐? 앞에 동사를 봐. 앞에 동사가 무슨 동사? 사역동사 make a bread. 목적어 뒤에 보어로 뭐 나와? 동사 원형 나온다고. 됐어요? 자, had 대신에 watch 써볼게요. 내가 봤어. 그 새끼가 코인을 훔치는 거, 동전을 훔치는 걸 봤어. 10원짜리. 10원에도 훔치면 안 돼요. I had him steal the coin. 자, 봤죠? watch는 무슨 동사예요? 지각. 이게 알지자거든요. 각자는 느낄 각이에요. 기억은 안 나요. 한자 몇 급이라고요? <laughs> 자, 대학교 2학년 때 땄어요. 그러니까 벌써 11년이 지나니까 기억이 한 개도 안 나요.
알지, 느낄까. 알아서 느끼는 거. 아, sorry. 느껴서 아는 거. 뭘 알아서 느껴. 이씨, 이런 게 어딨어. 그 이형식 동사의 look, seem, appear, feel, smell, sound, taste는 오감 동사. Feel, 느껴지다. Smell, 냄새가 나다. Taste, 맛이 나다. Look, seem, appear, 보다 말고 보이다, 이다. 가만히 있는데 느껴지는 거. 태어나는 순간 얻게 되는 감각이죠. 돼요? 이게 감각 동사. 근데 이 감각을 통해서 알게 돼. 깨달았어. 이게 지각이라고요. Watch. 이게 보는 거를 통해서 내가 알게 된 거죠. 이 감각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 보다. 지각이라고요. 지각 동사일 때, 자, see, watch, notice, observe는 보다의 지각이고요. 아, 보다의 지각이고요. 왜 이러니? 보다의 지각이고요. 이거는 듣다, hear, listen to, 그 다음 feel, smell, taste는 이제 나머지 오감을 통한 지각이 되고요. 그 사운드 안 되세요. Look 안 되시고요. 알겠죠? Look, seem, appear, feel, smell, sound, taste에서는요. 사운드랑 look, seem, appear 안 되세요. 그 나머지 feel, smell, taste는 되세요. 그러니 바보처럼 외워서 막 계속 열심히만 외워서 헷갈리지 마시고요. 얘는 되고 얘는 안 되는구나를 먼저 차분히 인식하시고 외우시면 헷갈리더라도 좀 덜 해요. 그때마다 한 번 더 머릿속으로 정리하셔야 돼요. 자, 목적어 보어 관계 있어요. 능동이에요. 그럼 동사 원형이나 ing 써요. 간단하게 동사 원형은요. 내가 저 여자가 길을 건너는 걸 봤어. 근데 파란불이 켜지네. 여자애가 건너네. 건너네. 건너가네. 건너가네. 다 건넜네. 이러면 동사 원형. 모든 순간을 지켜보면 동사 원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스토킹하는 느낌이면 동사 원형이고요. 가다 보니까 니네가 신호등 건너고 있어. 건너는구나 하고 나는 운전하고 갔어. 이게 ing죠. I saw you crossing the road. 이렇게 되는 거야. I saw you crossing the road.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이게 지각이요. 네. 직접 해. 보호되는 거고. 능동이야. 그러면 동사를 보세요. 동사가 뭐냐에 따라서 뒤에 형태가 동사 원형인지 원형이나 ing인지 바뀔 거예요. 자, 이거 좀 변태처럼 want를 썼어요. I 주어, want 동사, him은 목적어, steal 보어죠. 그가 훔치죠. 관련 있죠. 그 보어. 앞에 동사 봐야죠. 능동이니까. 자, want는 어떤 동사예요? Want to류. Want to류는 목적 보어로 못 써요. to부정사. 여기 steal이 아니라 want는 to steal이 되겠지. 되셨어요? 이게 2형식과 5형식 중학교 때 계속 시험에 나오는 거. 자, 이 파트에 대해서 정확히 공부해 볼게.
177. The beginning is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work.
자, the beginning, 시작이 주어입니다. is가 동사. is는 웬만하면은 다 이 형식 동사예요. 있다, 이다 빼면요. 시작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Of the work, 이 일의 보어죠. 시작이 가장 중요한 부분 관련 있죠? 보어입니다. 78번.
178. We seem to learn life's best lessons at the worst times.
We seem to learn life's best lessons. We seem to learn life's best lessons. 자, 우리는 보입니다. Seem to가 뭐뭐처럼 보입니다. 뭐뭐로 보입니다. 자, 배우는 것처럼 보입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요. to부정사의 to learn은 동사적 기능을 하니까 인생의 최고의 레슨이라는 목적어가 따라오게 돼요. At the worst time, 최악의 시간에서. 자, 이렇게 기초까지 하는 건 2번까지가 끝입니다. 충분히 지겨우셨을 것 같아요. 고생했어. 그러니까 조금만 더 들어줘.
179. My point is that we're spending too much time on details.
그러니까 my point는 말이야. 내 요점은 말이야. Is that 이합니다. 어? That도 접속사가 나와서 보어가 되네요. 요점에 대한 설명이죠. We are spending too much time. Spend 시간 in ing나요. On 명사 나와요. 그러니까 너무 세부적인 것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 있다는 게 내 요점이야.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가 되죠. 자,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우리가 너무 시간에 그러니까 세부적인 거에, 세밀세밀한 거에 너무 많은 시간을 쓰고 있다는 게 나의 요점이지가 되는 거예요. 되셨죠?